그래서 옛말에 비는 데는, 비는 정성에는 새도 녹인다는 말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그 백중이라는 데는 이제 조상의 덕을 보기 위해서 백중을 해드리는 거예요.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인간하고 똑같아요.
음.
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음, 누구한테 뭐 받아먹지 못, 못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를 대접을 받을 때는 기분이 되게 좋잖아요.
음. 너무 좋죠.
그렇죠? 그러면은 뭐 나한테 떡을 해서 갖고 온다든가 뭐 과일을 갖고 온다든가 하면은 너무 기쁘잖아요.
음. 네.
그러면 죽은 망자님들은 솔직히 어떻게 드시고 어떻게 먹고 있는지 모르잖아요.
네.
인간으로서.
음.
그렇죠? 하지만 인간은 쓰면 뱉고 닮으면 새기는 게 인간입니다.
네.
어, 그렇지만 조상은 내가 드린 만큼, 내가 해준 만큼, 음?
음.
덕을 줘요.
음.
그렇다고 그, 그, 그게 우리가 뭐 밥, 배고플 때 밥 한 숟갈 먹으면 배가 불러오나요?
그렇진 않죠.
그렇진 않잖아요.
음.
자꾸 자꾸 떠먹어야지 배가 불러오는 거잖아요.
네.
그것처럼 이 조상님들 돌아가셨을 때 이제 이게 뭐 누구를 좀 못해드렸다, 뭐를 못해드렸다, 이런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.
음.
뭐 백중행사 때 참여하시면 됩니다.
음.
그러면은 저희가 백중행사를 차릴 적에는 이 패를 다 써요. 이 패를 접어갖고 다 써요.
어.
어디 김씨, 누구 누구, 누구 누구 해서 거기다가 이게 쌀을 담아서 이 패를 다 꽂아요.
음. 음.
그리고 이제 조상 옷도 해드려요.
네. 아, 옷까지?
음, 그 옷까지.
오.
왜냐면은 그 사람들 흰옷 벗으시고 새 옷 입으시고 가실 때 이런 분이 이걸 해드리, 해드렸으니 나쁜 거 다 걷어가시고 좋은 일만 있게 해달라 하는 정성이에요.
음. 음. 음.
근데 이게 이제, 어, 돈이, 일단 돈이 문제라, 어?
네.
그래서 일 인당, 영가당 일 인당 삼만 원씩이에요. 일 인당 삼만 원.
너무, 너무, 너무 싸게.
어, 너무 싸게 잡는 것보다도 일단 뭐 우리 신령님께서 만중생 구제중생 하라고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, 어?
음.
그냥 일 인당 삼만 원씩, 영가 일 인당 삼만 원씩. 그러면은 뭐 한 집에 뭐 세 명도 있을 것이고 네 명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있잖아요.
음. 네.
그러니까 이 참여를 하시면 좋습니다.
음.
그러면은 이 조상님은 나한테 덕을 주지 해를 주지 않습니다.
음.